우리 모두 힘을 내자 신바람 난다.
Do that. So I'm very, very privileged and happy.
가진 한국에 대한 관심을.
넷플릭스는 오징어 게임이 총 94개국에서 오늘의 톱10 1위에 올랐으며.
And the American Music Award goes to BTS!
뭐 앞으로도 도전할 수 있다는 거에 아직도 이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모이자 트로트 전국 팬도 모두 모이자.
살려서 저렇게 상큼발랄하게 하는지 제가 저 나이 때였다면 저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최고의 무대였고 잘 봤습니다.
반갑습니다. 하나, 둘, 셋.
악기 하나씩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데 손에 여기 힘줘야 되죠. 목 써야 되죠. 어느 하나 빠질 수 없게 같이 잘해야 되는데 너무 그냥 시도 자체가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했고
36번째 생일에 또 세 번째 어게인과 함께하는 생일 파티 오늘 이번에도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인이 항상 잘 되라고 응원해 주시고 건강 생각해 주시고 안지나서나 제 걱정해 주시는 우리 어게인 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미를 꾸미는 사람이 짱이야. 미짱들 안녕하세요. 네, 국어 강사 평생 교육학사 출신 미짱TV 최영입니다. 네, 다사다난했던 2021년도 이제 딸랑 3일 남았습니다. 우리 미짱님들 3일 남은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정말 미짱TV 또 사랑해 주셔서 최근에 15,000명 구독자 돌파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올해 다들 코로나와 그리고 전대미문의 오미크론이라는 또 이런 바이러스로 많이 힘들었지만 잘 견뎌내시고 이겨내신다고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런 자랑스러운 자신에게 스스로 박수치는 그런 한 해가 되면 저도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 다행히 팍스로비드가 승인이 되어서 이제 먹는 코로나 약이 게임 체인지가 되어서 내년에 좀만 더 견디고 버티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는 그런 희망이 생겨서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첫 화면에 굵직한 올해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제 나름대로 만들어 편집해서 올려봤는데요. 윤여정 배우님께서 아카데미 수상을 하셔서 또 전 세계를 깜짝 놀라키게 했고, 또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를 통해서 전 세계에 정말 1위로서 또 K-드라마의 위력을 과시한 해였고, 그리고 아름다운 청년 BTS가 전 세계에 K-팝을 알려 또 세계인이 한국의 아름다운 문화사랑에 홀딱 빠지게 한 그런 또 멋진 한 해였습니다. 국내에서는 트롯퀸 송가인님께서 신곡을 발표하셔서 또 많은 사랑을 받으셨고요. 그리고 또 예능에서 트롯전국체전, 트롯매직유랑단, 그리고 최근에 풍류대장을 통해서 K-트롯 더불어 이제 K국악까지 전 세계에 알리려고 또 이렇게 포문을 연 그런 해였습니다. 최근 풍류대장을 성황리에 마치고 또 전국 투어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송가인님의 후배 김준수님이 국악대상을 받으셨습니다.
2021 KBS 국악대상 대상. 올해 그 영광은 김준수 씨에게 돌아갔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판소리를 친근하게 전하는 다채로운 무대를 통해 국악의 대중화에 앞장서며 누구보다 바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
김준수님도 정말 축하드리고요. 최근에 또 송가인님께서 노 개런티로 풍류대장 전국 투어에 서울 콘서트에 합류하셔서 또 엄청난 시너지를 이루시고 이제 전국에 공연을 하십니다.
세찬 바람 불어와 잠시 흔들릴 때 우리들의 노래를 부르자.
송가인님의 국악사랑과 그리고 후배 사랑이 다 뜻이 모아져서 전 세계의 K트롯과 더불어 K국악이 내년에는 또 엄청나게 펼쳐질 것 같다 기대되는 또 한 해입니다. 그리고 대표 미짱이 저 개인도 뷰티 사업을 하랴 또 부캐로 유튜브 수요일, 일요일 이렇게 찍어서 올리랴 바쁘게 생활해서 목 디스크도 걸려서 고생을 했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고요. 또 우리 미짱님들의 많은 격려와 응원 덕분에 그 댓글의 힘으로 제가 버티고 또 열심히 힘내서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제가 댓글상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상품은 제가 개발한 힐링겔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 힐링겔은 사실은 제가 제 목 디스크 치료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서 만든 건데요. 동아대학교 특허 홍화 추출물이 들어가서 통증 있는데도 좋은데요. 이거를 이렇게 목 뒤에 이렇게 바르시면 굉장히 혈액순환도 잘 되고 근육통도 완화시켜주고요. 우리가 목 어깨에 스트레스가 70% 쌓이거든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줘서 제가 이름을 힐링겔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또 유칼립투스, 또 아로마 같은 아로마 테라피도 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아로마 파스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밑장님들 댓글 상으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오늘 발표하러 가는데요. 네.
자, 댓글 중에서 제가 지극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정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댓글을 해주신 김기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김기원님, 늦어도 되니까요. 항상 이분은 댓글 주시면서도 늦어서 미안하다 그런 말 하시기 있기 없기 이제 앞으로 없기입니다. 봐주시는 것만 해도, 시청해 주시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그 다음 상은 제가 기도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미짱TV를 위해서, 그리고 송가님을 위해서 부처님께 기도를 지극정성으로 또 하시는 우리 한성구님 늘 감사드리고요. 또 기도해 주신다니 우리 미짱님들도 다 잘 되시라고 또 기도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메일 주소 제가 알려드리면 거기로 집 주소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더 힐링하시면서 또 건강해지시고, 이거 졸음운전 예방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바르면 첫 느낌은 시원한데 파스처럼 후끈후끈해지면서 힐링되는 그런 기분입니다. 자, 그래서 또 구정 때 제가 또 몇 분 이렇게 선정을 해서 또 체험할 수 있도록 상품으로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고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내년 임인년이죠. 호랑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 호랑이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길 옆 나무 사이로 자리를 잡은 호랑이는요, 촬영자 이 차량이 지나갈 때까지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지 않은 채 엎드려 있었습니다. 이번에처럼 대낮에 선명한 모습이 잡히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고 하네요.
네, 귀한 백두산 호랑이 영상 보셨죠? 네, 호랑이는 정말 용맹하고 인간을 수호하고 권성징악을 상징하는 그런 동물이랍니다. 착한 사람 복받고 나쁜 사람 벌받는 그런 또 한 해가 내년에 되겠죠? 착한 일 많이 하시는 분들 복 많이 지어서 더 잘 되실 거고요. 그리고 검은 호랑이에 우리 송가인님도 호랑이죠. 강력한 리더십, 그리고 또 열정, 도전 정신, 이런 걸 상징하기 때문에 내년에 호랑이의 기백을 받으셔서 또 멋진 한 해 만드시기 바랍니다. 내년에도 미짱TV는 우리 송가인님 소식, 그리고 우리 한국이 문화 강대국이 되어서 K-팝, K-트롯, 그리고 K-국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정말 또 열심히 제 한번 불살라서 영상 멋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미짱님들 내년에 더 건강하시고요, 더 행복하시고요. 새해 인사 제가 미리 드리겠습니다. 자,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원하시는 소망 다 이루시기 바라면서 미짱TV 오늘 마치겠습니다. 미짱님들 안녕.
다 싸웠어요. 해년 이렇게 팬미팅으로 소통했으면 좋겠어요. 다음에는 얼굴 보고 직접 만나서 했으면 좋겠고 빨리 보고 싶습니다. 어게인 사랑해요.
딩동댕동! <laughs> 와! 최고여라! 와! 맞았어, 맞았어! <laughs> 많이 찾아뵙고 싶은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
네.
뭐 노래가 신곡이 이제 발표돼서 히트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히트가 되는 거는 다 운 때가 있어야 되고 때가 있다고 생각해요.
네.
건강한 모습으로 서로서로 건강해야 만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코로나지만 마스크 잘 쓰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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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건강하셔서 가인이 오래오래 만나요. 아시겠죠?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